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방석 하나를 접는 아주 간단한 아이디어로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바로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방석 하나 반으로 접었을 뿐인데 어떻게 회사의 이익이 두 배가 될 수 있을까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오늘은 파산 직전까지 갔던 한 회사를 구원한 그 누구도 생각지 못했던 기발한 혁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야기의 시작은 케어메이트라는 한국의 작은 제조업체입니다. 한때는 정말 잘 나가는 베스트셀러 제품을 만들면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요. 하지만 곧 회사의 존재 자체가 위협받는 엄청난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케어메이트는 자동차용품 대기업이죠. 불스원의 베스트셀러 제품 뒤에 숨어있던 그야말로 조용한 파트너였습니다. 기술력 하나는 정말 끝내줬죠. 근데 바로 그 성공이 오히려 가장 큰 약점이 되어버린 겁니다. 왜냐고요? 불스원이 갑자기 계약을 딱 끊어버렸거든요. 공장은 덩그러니 남았는데 일감이 사라진 거죠.
이 숫자가 바로 케어메이트가 불스원 브랜드로 판매를 도왔던 제품 수량입니다. 무려 백삼십오만 개. 이 숫자만 봐도 제조 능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죠. 하지만 이제 그들은 이 모든 걸 뒤로하고 완전히 홀로 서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젤큐브라는 자체 브랜드를 만들고 야심차게 국내 시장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작하자마자 구조적 수익성 함정이라는 아주 거대한 벽에 부딪히고 맙니다. 이들이 왜 힘들어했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마진 윈도우라는 개념을 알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 제품 하나가 팔렸을 때 유통 과정에 있는 모든 참여자들이 나눠 가질 수 있는 이익의 총량, 뭐 그런 건데요. 바로 이 보이지 않는 벽이 그들의 발목을 꽉 잡고 있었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 딱 세 개의 숫자로 모든 문제가 설명됩니다. 소비자가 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케어메이트가 유통업체에 넘기는 가격이 일만 구천팔백 원. 그럼 남는 돈이 얼마죠? 네, 딱 만 원입니다. 이 만 원을 가지고 도매상, 소매상 모두가 나눠 가져야 했던 거죠. 혼자 직접 팔면 모를까 이걸 여러 유통업체랑 나누기에는 정말 턱없이 부족한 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완전히 덫에 걸린 거죠. 주변에는 값싼 중국산 제품이 쫙 깔려 있고 젤큐브라는 브랜드는 아무도 모르니까 가격을 올릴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원가를 더 낮출 수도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국내에서는 뭘 해볼 수가 없는 막다른 길에 다다른 겁니다.
자, 이렇게 실패 직전까지 몰렸을 때 케어메이트는 두 가지 비밀 무기를 만들어냅니다. 겉보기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판을 뒤집을 아주 영리한 전략적 무기였죠.
첫 번째 무기는 바로 관점의 전환이었습니다. 제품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그냥 방석이 아니라 미국 에프디에이 일 등급 의료기기 등록, 유럽 씨이 인증 같은 공신력 있는 인증을 받아서 헬스케어 기기로 탈바꿈시킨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더 이상 저가 경쟁에 시달릴 필요 없이 제대로 된 프리미엄 가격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두 번째 무기는 훨씬 더 기발했습니다. 바로 방석을 접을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이게 뭐 그냥 사용자가 편하라고 만든 게 아니고요. 순전히 해외 배송비를 줄이기 위해 설계된 그야말로 물류공학의 걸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가 그 효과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사 달러. 단지 방석을 한 번 접었을 뿐인데 아마존에서 판매되는 모든 제품 하나당 약 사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 원이 넘는 수수료를 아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쌓이면 어마어마하겠죠?
자, 그럼 이 두 가지 무기를 가지고 어떻게 작은 회사가 좁은 내수 시장을 건너뛰어서 세계 시장을 정복할 수 있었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접이식 디자인이 바로 아마존이라는 거대한 시장의 문을 여는 열쇠, 일종의 치트키였던 셈입니다. 아마존 물류 시스템에는요, 십사 인치의 벽이라고 불리는 아주 무서운 수수료 기준이 있거든요. 제품의 한 변 길이가 십사 인치를 넘어가면 수수료가 확 뛰어버리는데 이 방석을 딱 접으니까 그 벽을 아주 가뿐하게 넘어버린 거죠.
그 결과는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물류비를 확 줄이고 인증 덕분에 프리미엄 가격을 받으니까 아마존에서 남는 이익이 국내에서 벌 수 있었던 것의 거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 국내라는 막다른 길에서 탈출할 열쇠를 드디어 찾아낸 겁니다.
이 혁신들은 각각 또 대단했지만 함께 모이니까 엄청난 시너지를 냈습니다. 인증으로 비싼 가격을 정당화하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아마존 수수료를 아꼈죠. 심지어 에이치에스 코드라는 걸 활용해서 한미 에프티에이 혜택으로 미국 수출 관세를 영 퍼센트로 만들었고요. 아마존의 바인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초반에 신뢰도 높은 리뷰까지 싹 확보하면서 그야말로 완벽한 글로벌 공략집을 완성한 겁니다. 자, 이렇게 완벽한 모델을 가지고 케어메이트는 그냥 온라인으로 물건만 판 게 아니었습니다. 마치 외과 의사가 수술하듯이 아주 정교하게 특정 커뮤니티들을 하나하나 공략해 나갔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트럭 운전사들, 이들에게 젤큐브는 masstige, 즉 대중적인 명품으로 다가갔습니다. 장시간 운전에 꼭 필요한 의료 등급의 지지력을 제공하면서도 부피가 큰 다른 프리미엄 제품과는 달리 트럭에서 집거실까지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을 만큼 휴대성이 좋았거든요. 이 점을 제대로 파고든 거죠.
제품은 하나였지만 누구에게 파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매력을 어필했습니다. 오래 앉아있는 게이머나 덥고 습한 동남아시아 소비자들에게는 이 젤의 벌집 구조가 주는 시원한 통기성이 핵심이었죠. 반면에 일본에서는 위생적이고 휴대하기 편하다는 점이 노년층과 직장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요. 각 시장의 필요를 정말 정확하게 꿰뚫어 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케어메이트의 진짜 승리 비결은 그냥 편안한 방석을 잘 만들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제품의 본질적인 기능이 아니라 그 제품을 둘러싼 모든 것, 예를 들면 물류, 포장, 인증 같은 부분에서 혁신을 이뤄냈다는 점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는 마치 방석을 접는 것처럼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조용히 게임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그런 보이지 않는 혁신이 또 뭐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